23번, 글의 주제 찾기. 항상 밑에부터 뭐라고 했지? 자, considerable work by cultural psychologist and anthropologist has shown that. 자, <laughs> 누구에 의한 문화 심리학자와 인류학자들의 의한, 즉, 이 양반들이 한 considerable, 상당한 work, 연구지, 연구가 대처를 보여준대. 뭐, there are indeed large and sometimes surprising d i f f e r e n c e in the word and concept. 자, 이때 뭐가 정말로 크고 때때로는 놀라운 차이가 있대. 어디에 말과, 단 말과 개념에는, 어떤 개념에는, 자, word가 단어지만 모였으니까 단어들이 모여면 뭘까? 말이 되겠지? 말이나 글과 개념들에는 뭐 정말로 커다랗고 때때로 놀라운 차이가 있대. 자, 대절 꾸며주는 거지 that Different cultures have for describing emotions. 자, 뭘 여기서 보는 이유를 나타내는 거야. 감정을 묘사하는 묘사하기 위한 묘사하기 위한 다른 문화들이 가지고 있는 다른 문화들이 가지고 있는 말과 개념들은 큰 차이가 있대 as well as b as well as age 그치? a 뿐만 아니라 b도 so, in the social circumstance that draw out the expression of particular emotion 특정한 감정의 표현을 draw out, draw가 끌다 당기다 어떠라는 뜻이지? 끌어내는 즉 특정한 감정의 표현을 끌어내는 사회적 서홈 센스 환경, 사회적 환경에서뿐만 아니라 사회적 환경에서뿐만 아니라 감정을 표현하기 위하에, 위해 다른 문화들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문화들이 가지고 있는 말과 개념 안에는 상당한, 뭐, 때때로 놀랍고 정말로 커다란 difference 차이가 있다는 것을, 있다는 것을, 뭐, 이 양반들이 한 연구에서 보여주고 있다라는 뜻이지. 자, however, 그러나, those data do not actually show that. 자, 그런 데이터들이 실질적으로 대조를 보여주지는 않는데, 뭐, different cultures have different emotions. 자, 다른 문화는 다른 감정을 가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지는 않는데, if, 뭐 한다면, we think of emotions as central neurally i m p l e m e n t e state. 우리가 만약에 뭐 한다면, 감정을 think of A as B지, A를 B라고 여기다란 뜻이야. 우리가 감정을 중추적으로, 그리고 신경적으로 신경적으로 실행된, 이행된 상태라고 여긴다면, 자, 우리가 감정을 신경의, 신경작용에 의해 이루어진 상태라고 여긴다면, 뭐, 다른 문화들이 다른 감정들을 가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지 않는데, as for say color vision, 뭐, 색깔 시각에 대해서는, 대해서처럼, they just say that. 그들은 대절이라고 얘기한대. 뭐, 앞뒤로 심표, 심표 보이지? despite the same internal processing architecture. 자, despite, 뭐, 뭐, 해도 불구하고, 똑같은 내부 처리 구조에도 불구하고, how we interpret, categorize, and name emotions. 여기까지가 주어야. 자, 우리가, 우리가, 감정을 이름 짓고 범주하고 해석하는 방법은 매우 다르대. 어코딩 o 뭐에 따라서? 문화와 대절에 따라서 다르대. 뭐? we run in a particular culture. 이게 부사구야. 특정한 문화에서 우리가 배워, 뭐를 배우는 소셜 컨텍스트. 사회적 맥락이야. 어떤 사회적 맥락 in which it is appropriate to express emotions 감정을 표현하는, 표현하는 것이 적합하다는 적합하다는 사회적 감정을 우리가 배우는 사회적 감정과 사회적 감정과 문화에 따라서 이런 감정을 이름 짓고 범주하고 해석하는 방법이 이런 것들에 따라서 다르다. 다음 However, 그러나, the emotional state themselves, 뭐, 감정적인 상태라는 건 그들 자체가 are likely to 뭐 하고 싶대, be quite invariant. 자. 변화, 불변하기 쉽대. 즉, 서로 똑같기 쉽대. 꽤 똑같을 거래. across culture. 문화에 따라서. 즉, 문화에 따라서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는 얘기겠지? In a sense, 어떤 의미로는, 일면으로는, we can think of basic culturally universal emotion set that is shaped by, by evolution and implemented in the brain. 자, 우리는 think of 뭐를 생각할 수 있대. 뭐를 기초, 기본적이고 문화적으로 보편적인 감정 세트를 일련의 감정 감정을 생각할 수 있대 어떤 감정의 세트 이모션 i 들 n shaped by 서부터 꾸며 주는 거지 뭐 진화와 이행된 이행된 실행된 인더 브레인 뇌에서 이행되고 진행된 이행 이행된 것과 뭐 진화된 진화에 의해 뇌에서 이행된 것과 진행 진화에 의해서 형성된 감정 세트를 생각해 볼수 있대. But this link, 자, link 연관성이지 관련 연관, 이 연관성, 뭐와 뭐 사이에 between A and B, such emotional state, 그와 같은 감정 상태와 stimuli, <laughs> 자극, behavior and other cognitive state. 자, 여기까지가 link를 꾸며주는 거지. 자, 자극과 행동과 다른 인식적인 상태, 와 그와 같은 감정 상태 사이의 연관성은 아 플라스틱 플라스틱이 뭐였지? 성형할 수 있는 좀뭐 만들어질 수 있는 이런 뜻이지? 자가변한다 가변성이라는 얘기야. 변할 수 있고, and 그링크는 can be modified 수정될 수 있대 by running in a specific cultural context. 특정한 문화적 맥락에서 학습함으로써. modified 수정될 수 있다. 그래서 전체 내용이 뭘까? culturally constructed representation of emotion 감정의 감정이 문화적으로 구조화된 표현이라는 뜻이겠지?